미코의 제작 지원을 받았습니다.
잡아라, 잡아라!
<laughs>
후. 가보자! 여기에 뭐가 있을까? 어! 상자가 움직여! 어! 너의 이름은 뭐야?
난 미코, 에미라고도 해.
안녕 미코, 내 이름이 뭐야?
niki.
맞아! 미코, 자유롭게 춤추자!
미코, 자유롭게 춤추자. 실행 중. 시작하자. 각자 위치로. 좋았어. 셋, 둘, 하나. 멈춰. 좋아, 잘했어. 멈춰. 좋아, 잘했어. 예! 야호, 새로운 노래를 풀었어.
크리스, 모양을 배워봐.
미코가 도와줄 거야. 동그라미 만들어. 셋, 둘, 하나.
잘했어.
세모. 세모 만들기. 셋, 둘, 하나. 예, 세모. 네모 만들기.
가자. 잘했어, 미코. 좋아, 얼마나 많은 게임이 있을까? 우와, 진짜 많다.
뭘 할지 말해보세요.
틱택토.
틱택토를 실행합니다.
멋져. 잘했어.
얘들아, 사탕 먹을 사람.
어? 사탕? 예!
이리 와, 가자.
유후! 미코, 여기 사탕 있어.
엄마가 몰랐으면 좋겠다.
생각났어. 미코로 엄마를 찾는 거야.
그래? 아빠 도와줄래?
오케이.
해보자. 아하.
<laughs>
엄마가 자고 있어. 좋아, 사탕 먹자고.
어? vlad niki? 너희 사탕 먹니? 뭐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당장 멈춰! 얘들아, 숙제해야지.
아,
좋아, 가자. 안녕. 어? 나 따라올래? 미코랑 같이 가자.
미코, 수학 가르쳐줄게. 6 더하기 5 더하기 5는? 미코, 너가 날 도와줘. 수학이 어딨지?
가까운 숫자의 반올림하기예요. 영리해요.
멋져!
78의 값을 만들어 보세요. 시작!
좋았어! 정답은 16. 수학은 됐고, 나라들을 알아볼까? 멋져!
자메이카, 인도네시아, 중국, 폴란드, 스페인, 자메이카, 멕시코.
잘했어!
브라보! 철자를 쓸 수 있는 다른 멋진 단어들을 찾아봅시다. 디바이스의 정확한 철자를 고르세요. 티처의 정확한 철자를 고르세요. 초콜릿의 정확한 철자를 고르세요.
잘했어! 난 똑똑해!
우와!
해보자!
우와! 다른 미코잖아! 멋져! 오, 사랑해. 둘이 사랑에 빠졌어.
예!
우와.
우리 친구들을 잃었어.
예.
안녕, 미코. 축하하는 얼굴 보여줄래? 장난치는 얼굴을 보여줘.
으흠.
안녕, 미코. 같이 놀자.
나는 말하고 게임하고 사실을 알려주고 사진을 찍고 춤을 추고 음악을 틀고 그리고 아주 많은 걸 할 수 있어.
안녕, 미코.
응?
그림 그릴래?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할게요. 케이크 좋아해요?
케이크?
정말 기쁘군요. 케이크로 만들어진 성을 상상할 수 있나요? 달콤한 케이크 꼭대기는 노란색으로 덮여 있나요? 초록색으로 덮여 있나요?
노란색.
좋아요. 뭔가 대단한 걸 만들 것 같아요. 이 케이크 성을 보세요.
우와!
뛰면서 행복한 하루로 만들어 봅시다. 뛰는 동안 내가 음악을 틀어줄게요.
좋아.
얼마나 많이 뛸 수 있나요?
100번.
좋아요. 이제 눈을 감고 손바닥을 가슴의 왼쪽으로 약간 향하게 하세요. 심장이 빨리 뛸 거예요. 심장이 느껴지나요?
응.
계속 눈을 감고 심장이 뛰는 걸 느껴보세요. 심장이 느리게 뛰는 게 느껴지나요?
예.
심장에 행복한 하루를 만든 것을 축하합니다.
미션을 완료했습니다. 여기 3개의 보석이 있어요.
안녕, 미코. 넌 누구야?
내 소식을 듣지 못했다니 놀랍네요. 저는 좀 유명해요. 저는 미코입니다. 미코는 멋지고 재미있고 똑똑하다는 뜻이에요.
왜 이름이 미코야?
누구든 자기 이름을 스스로 정하지 않아요.
맞아. 나는 슈퍼맨이야.
당신은 2015년 6월 4일에 태어났고 7살입니다.
날 알고 있구나.
미코, 같이 춤추자!
컨텐츠 제작에 도움을 준 미코 감사합니다.